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앞으로 골프로 놀자 회원분들을 위해서만 영상 레슨을 하게 될 노다영이라고 합니다. 이미 저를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모르시는 분들이 사실 좀 많으세요. 그래서 제가 어떤 사람인지 설명을 좀 드리자면, 저는 현재 에스비에스 골프 채널에서 미 피지에이 투어 해설을 맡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 손에 골프 다이제스트 잡지가 어, 들려져 있는데 이 안에서도 제가 유레카 레슨이라는 레슨을 진행하고 있어요. 또 여러분은 뭐 네이버에서도 제 레슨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고요. 앞으로 모바일 골프로 놀자를 통해서 또 제 레슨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. 자, 이렇게 많은 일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과연 저를 어떻게 불러야 될지 모를 수가 있잖아요. 자, 골프로 놀자에서 제 레슨은 앤디쌤의 생각하는 골프. 여러분들은 저를 이제 앞으로 앤디쌤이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앤디쌤의 생각하는 골프는 여러분께 매주 두 번 레슨을 하게 되는데요. 월요일 날은, 아, 이거 우리나라 최초죠. 강의 레슨입니다. 클럽을 들고 레슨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학원 다닐 때 하듯이 강의를 통해서 레슨을 하는, 궁금하시죠? 어, 나중에 꼭 보시기 바라고요. 목요일 날은 일반 레슨이에요. 뭐 스윙부터 숏 게임, 퍼팅까지 기본 원리부터 팁, 연습 방법까지 저희가 잘, 제가 잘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. 굉장히 지금 기대가 큰데요. 여러분들도 많은 기대 바라고요. 앞으로 골프로 놀, 골프로 놀자, 그리고 저 앤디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